누가복음 톺아 읽기 삼백십이 번 이십 장 사십오 절에서 사십칠 절입니다. 본문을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백성이 들을 때에 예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하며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니 그들이 더 엄중한 재판을, 심판을 받으리라 하시니라. 이 서기관에 대한 비판도 다른 공관복음서에 다 나왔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과 마가복음 십이 장입니다. 초기 그리스도교에 잘 알려진 이야기인 겁니다. 아주 전형적인 말씀이죠. 서기관들의 모습을 사십육 절에서 잘 묘사했습니다. 긴 옷 입는다. 그건 자기들의 종교적 권위를 말하죠. 그건 뭐 나쁘다 뭐 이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뭐 저기 묘사되어 있는 거, 저건 서기관들만의 행태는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사실은 다 있어요. 위선적이잖아요, 사람이. 위선적이지 않으면 그럼 더 뻔뻔해야 된다는 말이냐 하는 이야기도 돼요. 뻔뻔하게 사는 게 좋지 않죠. 저거를 그러니까 겉모양이라도 속으로는 안 그렇지만 좀 겸손한 게 난지, 아니면 속에 있는 그 교만한 마음을 겉으로 전혀 감추지 않고 그대로 나타내는 게 나은지, 그건 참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근데 그 속에 있는 걸 그대로 드러내는 그 뻔뻔스러운 삶이 차라리 나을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이제 사람들에게 이제 알려지는 거니까요. 경각심을 주기도 하고, 아, 참 저런 애 저렇게 살면 안 되는데, 그거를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아, 역시 인간이 약하구나. 아, 저렇게 자기 잘난 체 하려고 하는구나. 그렇게 그냥 악을 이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위선은 그걸 감추니까 다른 사람이 헷갈리는 거예요. 그런데 뭐 어느 쪽이 다 옳다 그렇다 말하기 힘듭니다. 뻔뻔스럽게 하는 게 또 무조건 좋은 건 아니죠. 그래도 체면으로라도 어느 정도 자기가 감출 건 감추는 게 낫겠죠. 나을 때가 많이 있죠. 이건 뭐 사실 판단하기 쉽지 않습니다. 근데 저 문제는 인간에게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 나는 정말 정의와 평화를 위해서만 살아. 나는 겸손하게 살아. 그렇게 장담할 수 있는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목사를 비롯하여 종교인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고 이렇게 말을 하니까 그러니까 위험한 거죠. 아예 그런 말을 하지 않으면 뭐 그러려니 하고 지나갈 수 있는데, 안 그런 것 같지만 속으로는 다 높은 자리에 올라가려고 하고 뭐 이렇게 칭찬받고 싶어 하니까 이게 더 문제가 되는 거죠. 얼마 전에 그 모파상의 단편 모음집에서 한 편을 읽었습니다. 우리 둘째 딸이 집에 들어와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아내하고 저하고 이제 둘째 딸하고 셋이 일주일에 한 번씩 토요일에, 아, 금요일이군요. 저녁에 밥 먹으면서 그 책 읽기 토론을 몇 달 전부터인가 하여튼 좀 됐습니다. 한, 한 두 달쯤 전인가 시작했습니다. 그걸 한 사람이 어디를 정해놓고 돌아가면서 다 읽은 다음에 이야기를 나누는 거죠. 어저께 그러니까 일월 칠일 아, 금요일 저녁에 같이 이야기 나눈 게 모파상의 비계덩어리입니다. 오늘 제가 아주 옛날에 읽었던 건데 다시 한번 읽다 보니까 참 역시 그 명작을 쓴 그 작가들의 글쓰기 능력이 대단하다고 하는 것을 다시 느꼈습니다. 아, 모파상의 글쓰기 스타일은 어, 굉장히 그 회화적이에요. 회화적. 그림을 그리는 것 같습니다. 프랑스 작가들에게 그런 능력, 그런 특색이 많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 아, 뭐, 톨스토이 같이 러시아 작가들하고는 또 색깔이 다릅니다. 아, 하여튼, 그건 그렇고, 그 비계덩어리에 나오는 인물들, 뭐 제가 그 일일이 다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백작도 나오고, 부부가 같이 나오죠. 백작, 뭐, 그리고 기업가, 뭐, 부부, 뭐, 수녀들도 두 명 나오고, 그 나옵니다. 비계덩어리라고 하는 별명을 지닌 그 매춘부가 거기 아주 이질, 이질적인 그 한 인간으로 등장하게 되죠. 그러니까 한 마차를 타고 전시하에 이제 적군 총사령관의 통행 허가증을 받고 가다가 중간에 프러시아, 독일이죠. 예, 점령군에게 묶여서 이제 이렇게 딱 트집 잡혀서 못 가게 되는 상황에서 벌어지는 이야기들입니다. 거기 존경받는 그런 사람들이, 뭐 존경받는다기보다도 사회 지도층 인사들의 그 이중성, 그 대단히 세련된 어투지만 교만한 마음, 그 매춘부에 대한 그 무시하는 태도이면서 또 적당하게 자기의 품위를 잃지 않는 음, 태도들이 잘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 서기관에 대한 이야기가 그 단지 제 이렇게 사람들에게 이렇게 좀 아, 사람들 앞에서 우쭐하고 싶다는 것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아주 과부의 가산을 삼킨다고도 하고요. 이거는 어떤 일인지 뭐 노골적으로 이 서기관이 과부의 가산을 빼앗는 건 아니죠. 그 비계덩어리에서도 그렇습니다. 아주 천박하게 행동하진 않아요. 과부가 억울한 일을 당해서 좀 하소연할 때 그 수수료 이런 것들을 많이 받는 방식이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과부는 생존 자체가 힘든 사람인데 가산을 삼키고 외식으로 길게 기도한다고 하네요. 이방인들의 기도하는 모습을 예수님이 마태복음 그 산상수훈 어딘가에서 또 말씀하셨습니다. 아, 주기도문을 가르칠 때 얘기도 하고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하는 걱정하지 말라 이런 음, 이방인들이 하는 거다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기도가 자칫하면 넋두리에 떨어지고 자기 하소연에 떨어집니다. 그래서 절박할 때는 그런 기도를 당연히 드려야 되죠. 근데 절박하지 않아도 그냥 습관적으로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렇게 남에게 보이기 위해서 혹은 자기 위로를 얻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죠. 아마 우리에게 크게 작게 많이 나타나는 태도입니다. 엄중한 심판을 받는다고 했어요. 이거 뭐 살아있을 때는 그냥 대충 그렇게 재밌게 살다가 죽은 다음 최후의 심판에서 그렇게 심판받는다는 뜻만 있는 게 아니라 이미 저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사람들은 여기서 심판받은 겁니다. 그걸로 영혼이 충족하지 못하고 불안하게 되거든요. 목이 가라는데 소금물이나 설탕물을 계속 마시는 것과 같이 갈증이 더 심해집니다. 그게 심판이죠.